파오 구 번 홀 오백오십이 미터입니다.
원래 대중들이 플레이를 할 때는 파식스로 플레이가 되는 파, 아, 파식스 홀인데요. 어, 대회 때는 파오로 세팅이 돼서 플레이가 되고 있습니다. 가장 긴 파오이기 때문에 이 거리에 좀 부담이 되는 홀인데요. 그런 홀인 만큼 일단 페어웨이 안착이 중요합니다. 러프에서 들어가서 second shot layup을 해야 될 경우는 거리 손해가 있기 때문에 서드 샷을 굉장히 길게 남겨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페어웨이 안착이 중요한 홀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. 티샷 그리고 세컨 샷까지 모두 잘 쳐놔야 웨지 또는 숏아이언으로 세 번째 샷 공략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오늘 피니시는 중앙 앞편입니다.
네.
최대한대로 티샷과 세컨 샷 전진을 멀리 시켜놔야 되기 때문에 이런 전장이 긴 홀에서는 더 멀리 치려고 티샷을 좀 무리하게 어, 샷을 하는 것보다는 일단 페어웨이 안착을 높이는 게 가장 현명한 플레이가 되겠습니다.
좌도그렉 한 번, 우도그렉 한 번으로.
지금 파오 전장이 가장 긴 홀임에도 불구하고 김민별 선수 오늘 티샷이 좀 많이 흔들렸거든요.
음,
페어웨이 안착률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삼 번 우드를 선택했습니다. 네, 페어웨이 잘 지켰어요.
네.
장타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삼 번 우드 티샷 해도 일단 페어웨이만 지켜놓으면 문제 없습니다.
삼 번 우드 티샷으로 이백이십육 미터를 보냈습니다.
반면에 굉장히 좋은 페어웨이 안착률을 일 라운드 때에 이어서 이 라운드 때도 보여주고 있는 박민지 선수.
네. 이 반반 경계선의 거의 가운데 쪽
페어웨이 정중앙이 되겠죠?
이백삼십육 미터 똑바로 가운데로 보낸 박민지. 본인은 고개를 갸웃했는데요. 네.
아, 왼쪽 러프.
가장 멀리 보내긴 했는데 러프 쪽으로 십사 미터 남겨두고 있는 김민별 두 번째 샷.
페어웨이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 네, 잘 지켰어요.
네. 박민지.
네, 역시 페어웨이 중앙
이 선수만 지금 티샷이 러프로 향했는데요. 네, 두 번째 샷은 페어웨이로.
백오 미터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
하나 떨어지겠는데.
네.
네.
네, 앞핀에서 이렇게 꽂기 위해서는 꼭 페어웨이를 지켜야 될 필요가 있고요.
김민별은 팔십구 미터.
네, 좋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어차피 쓰리샷 공략을 펼쳐야 되는 파오에서의 세컨 샷의 중요도가 굉장히 높은데 그냥 무조건 전진만 시켜놓는다는 이 막연한 샷을 하면 안 되고요. 일단 페어웨이를 지켜야 세 번째 샷으로 버디 기회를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자신 있는 거리에 남겨놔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세컨 샷도 굉장히 목적이 뚜렷한 샷을 쳐야 됩니다.
예.
네, 세 선수 모두 버디 기회 성공시킬 수 있을지. 내리막 퍼트입니다.
끝에서 살짝 살짝 어긋나는 그런 경향들이 있었는데요. 박민지의 버디 펫.
네, 어, 완벽하게 읽었어요.
떨어집니다. 박민지에게 착시는 없었고 오늘 다섯 타를 줄이면서 육 언더파. 뜨지 않고 짧게 떨어지고 말았습니다. 김민별의 버디 펫. 네.
네, 역시 잘 읽었어요.
아,
오 언더파.
어, 앞조 선수들이 이 홀에서 퍼팅했을 때와는 사뭇 어, 다른 내용의.
음. 이 라운드를 마감하는 시점에 임진희.
네,
네.
세 선수 모두 버디를 기록합니다.
잘한다, 잘해.
임진희 선수도 마지막 홀 버디를 낚았고 임진희, 박민지 선수가 나란히 육 언더파를 기록하면서 이 라운드를 끝내고 있습니다.
사람들 좀 빠지거든. 한 팀만 더 보고 가자. 뭐 급한 것도 아니고.